뉴스인피플 건강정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요즘 많이들 얘기하죠. 탄수화물은 좀 줄이고 단백질은 늘리자. 바로 이겁니다. 정부가요, 내년부터 적용할 새로운 영양 가이드라인을 발표했거든요. 이번 개편의 핵심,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탄수화물 줄이기예요. 총 섭취 열량 중에서 탄수화물 비율이 음, 기존 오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였는데 이걸 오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살짝 낮췄습니다. 그러니까 밥이나 면 비중은 조금만 줄이고 그 대신에 뭐 고기, 생선, 달걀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단백질 반찬을 더 챙겨 먹는 게 건강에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. 그리고 단백질의 하한 기준도 높아졌습니다. 총 열량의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꼭 단백질로 채워라, 이런 내용인데요. 이게 다 근육이랑 면역력 유지, 그리고 또 장수에도 도움을 준다는 최신 연구 결과가 반영된 거라고 해요. 연령별로 섭취량을 보니까 차이가 정말 뚜렷하더라고요. 영유아들은 필요량보다 훨씬 많이 먹고 있는데 반대로 이십 대 여성분들이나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권장량의 팔십칠 퍼센트밖에 못 챙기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한쪽은 비만, 다른 한쪽은 영양결핍, 이게 동시에 문제로 떠오른 거죠. 그리고 이번엔 새 얼굴이 등장했어요. 바로 콜린입니다. 이게 뇌 기능하고 기억력 유지에 진짜 중요한 영양소인데 달걀이나 육류에 아주 풍부하대요. 정부가 처음으로 성인 기준 섭취량을 딱 정했습니다. 남성은 사백팔십 밀리그램, 여성은 삼백칠십 밀리그램입니다. 그리고 당류, 이건 좀 중요해요. 기존 섭취 권고에서 섭취 제한으로 바뀌었습니다. 특히 우리 아이들하고 청소년들은 가당 음료 가능한 한 줄여라, 이런 구체적인 지침까지 추가됐어요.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. 비타민 비식스 상한선이 기존 백 밀리그램에서 절반인 오십 밀리그램으로 낮아졌습니다. 평소에 건강기능식품 여러 개 동시에 드시는 분들 있죠? 이 중복 복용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. 보건복지부는 이번 개정안을 바로 학교급식이나 맞춤형 식단 가이드 같은 데 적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국민 모두의 건강한 식탁을 위한 변화, 우리도 탄수화물은 줄이고 단백질은 늘리는 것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? 당신의 건강, 결국 식단에서 시작됩니다.